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쉬 소영쌤입니다. 우리가 파트 6에서 동명사와 분사라는 제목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동명사에 대한 학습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동명사 두 번째 유닛에서 배워볼 내용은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동명사가 어떻게 다른지 앞서 간단하게 설명드렸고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보겠고요. 동명사를 활용한 다른 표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학습해보고 암기까지 그리고 영작까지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동명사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to부정사, to의 동사 원형이 붙어서 세 가지 역할이나 할 수 있었던 거 기억납니까? 그 중에서 우리는 명사에만 집중해 보도록 합니다. to의 동사 원형이 붙어서 나 동사 아니야, 명사야 라고 할 때 이 명사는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뭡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로서 기능을 했었죠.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에 to부정사가 똑같이 들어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동명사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동사가 명사 역할을 하는 것만 따로 우리가 동사에 ing를 붙여서 만들 수가 있게 해놓은 겁니다. 동사에 ing가 붙어서 동명사가 되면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명사 역할을 할 수 있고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기능을 할 수가 있겠죠. 앞서 살펴본 바에 따르면 우리가 주어로 쓰일 때와 보어로 쓰일 때, 주어로 쓰일 때와 보어로 쓰일 때는 to부정사와 ing와 왔다 갔다 똑같은 기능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목적어 기능을 할 때는 앞에 나오는 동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얘가 짝꿍으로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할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할지 결정을 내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번에 보시면 동명사와 to부정사를 둘 다 함께 목적어로 쓰는 동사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나는 to랑도 짝꿍할래, 그리고 ing랑 짝꿍할래, 둘 다 상관없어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다라는 거고 그 중에 예시로 like가 나와 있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I like playing soccer. I like to play soccer. 이렇게 playing 하고 to play가 명사적으로 쓰여서 동사 뒤로 목적어로 온 건 확인할 수 있는데 두 개 다 와도 상관없어 라고 하는 게 바로 이 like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분석해보면 축구하는 것을, 축구하는 것을 playing이나 to play가 둘 다 명사이면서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나와 있기 때문에 목적어로 이렇게 표시해주고 목적어를 갖는 like는 몇 형식일까요? 3형식 동사가 되겠죠? 그러고 나서 안에서 우리 동사 출신이었지만 더 이상 동사가 아닌 play도 한 번 더 분석을 해주기 바랍니다. 축구를 하다, 축구를 하다 이렇게. 그러니까 like는 목적어로 ing도 와도 돼, to도 와도 돼 라고 하는 친구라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둘 중에 하나만 취할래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었고 우리가 앞에서 to부정사와 동명사 파트에서 다 다뤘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헷갈리지 말아야 될 거 요 친구들의 모양이 바뀌는 게 아니라요. 이 친구들은 주어 뒤에 바로 나오는 본동사, 이 문장의 핵심 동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올 뭐뭐를에 해당하는 이 목적어로 to를 가질 건지 ing를 가질 건지 결정을 내린다는 겁니다. 그때 요 앞에 나온 동명사만을 취하는 동사들이 나온다면 우리는 이 둘 중에서 ing가 되어 있는 것을 골라주면 되고 to부정사만 취하는 동사들이 나와 있는 경우라면 짝꿍으로 to부정사의 모양을 갖고 있는 애를 골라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이 표 안에 있는 동사, 동명사만 취하는 동사들, to부정사만 취하는 동사들 얘네들을 머릿속에 익혀주면 뒤에 나올 애가 뭐든지 간에 뒤에 나올 알맹이가 어떤 동사든지 간에 모양만 보면 to냐 ing냐만 보면 답을 골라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2번을 봅니다. 동명사와 to부정사를 모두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 우리가 요 바로 전 슬라이드에서 like를 봤습니다. 그죠? Like 좋아하다, love 좋아하다, hate 싫어하다, begin 시작하다, start 시작하다. 여기에 한 개 더 우리 continue를 적어보도록 합니다. 뜻은 뭡니까? 계속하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6가지는 꼭 외워주셔야 되는 거고 요거를 외울 때는 여러분들이 조금 수월하게 하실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처음에 좋아하는 것을 시작했죠. Begin, start. 좋아하다, like, love. 그러다가 계속 그렇게 하다가 continue, 결국에 싫어지게 되다, hate. 이렇게 하나의 스토리를 구성해서 6가지 동사들을 외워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친구들이 그 문장 주어 바로 뒤에 나오게 되면요. 그 뒤에 나올 목적어는 모양이 어떻다? Ing도 되고 to도 된다. 두 개가 다 가능하다. 그때 이 두 개 다 동사가 명사화되어 있는 친구. 얘는 동명사 이름이 얘는 뭐였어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그런데 둘 다 동사였던 애가 명사된 거기 때문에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해주고 목적어 자리에 있으니까 을이라는 목적격 조사가 붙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내려와서 동명사와 to부정사를 둘 다 취하되 목적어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2번하고 이 아래에 있는 표를 어떻게 기억하시면 되냐면 2번하고 아래에 있는 표에 있는 이 remember, forget, try 얘네들은 다 목적어로 ing도 오고 to도 온다. 그런데 우리가 2번에서 나온 이 동사들은 목적어로 reading이 오나 to read가 오나 의미적인 차이가 없다. 의미 차이가 없는데 이 아래에 있는 remember하고 forget하고 try는 짝꿍으로 ing, buying이 올 때와 to buy가 올 때 요 두 개가 해석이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의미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해석을 외워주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세 개밖에 없으니까 우리가 잘 기억을 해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buying하고 to buy가 왔을 때 두 개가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익히기 전에 하나 더 알아뒀으면 하는 거. to부정사라는 친구는 쌤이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 할 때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쓸 때 그 목적어를 to부정사로 취한 동사들, 즉 여기 있는 애들, 얘네들을 공부할 때 이 동사들은 미래적인 느낌이 있다고 했습니다. 기억납니까? 그래서 뒤에 to를 달게 되면 이 to에 나올 목적어는 사실상 앞에 미래에 할 행동들이 돼요. 그거를 착안한다면 to부정사는 미래적인 성향이 있다. 가봅시다. Remember buying 하게 되면 샀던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과거에 이미 샀습니다. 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remember 뒤에 to buy가 오면 앞으로 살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분명히 다르죠. 내가 책을 샀어요, 이미. 그런데 그것을 기억해내는 것과 앞으로 사야 된다. 아, 오늘 집에 오다가 사야지. 이렇게 그 사실을 기억해내는 것은 다릅니다. 그죠? 그래서 뒤에 buying이라는 동명사와 to buy라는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왔지만 이 remember의 목적어지만 또 buying은 동사 출신이기 때문에 목적어를 가질 수가 있겠죠. 뭘 살 거냐? 문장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우리가 맨 앞에 I라는 주어만 넣어보면 되겠죠. I remember buying headphones 이렇게 되면 나는 헤드폰을 샀던 것을 기억해. 과거에 샀어요. 그죠? 그런데 I remember to buy headphones. 헤드폰을 살 것을 기억해. 오늘 저녁이나 뭐 내일이나 뭐 다음 달이나 이렇게 미래에. 되겠죠? 그 다음에 I forget이 오면 bringing my umbrella. 똑같이 과거에 대한 게 ing. 그래서 내 우산을 가져갔던 것을 잊었어요. I forget bringing my umbrella. 이미 가져갔어요. 근데 가져갔다라는 사실을 잊어버린 거죠. 그런데 I forget to bring my umbrella. 가져갈 것을 잊어버렸다. 앞으로 가져갈 건데 안 가져간 거예요. 아직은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고 과거에 사건이 일어났었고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Try는 조금 다릅니다. 과거냐 미래냐의 의미가 아니라 내가 들이는 노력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try opening ing가 짝꿍이다 그러면 한번 그냥 해보는 거예요. 되든 안 되든 한번 해본다 시도. 그런데 try to, try to. 여러분 try to는 조금 익숙할 수도 있어요. 그죠? 노력하다라고 우리가 외운 적이 있을 겁니다. Try to open, 열기 위해 노력.
그래서 I라는 주어가 있다고 치면 I try opening the door. 그 문을 한번 열어보는 것을 시도하다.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문이 열리고 안 열리고의 문제를 떠나서 그 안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내가 뭐 열어봐도 되고 안 열어봐도 상관없는데 한번 열어볼까? 이렇게 되는 거고, try to open the door. 그 문을 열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문이 잘 안 열리기 때문에 내가 그 문을 열기 위해서 노력을 들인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remember, forget, try 뒤에 ing가 올 때, to가 올 때 각각 어떤 의미인지 기억해 주셔야 되겠고, 하나 더 추가하면 stop의 경우. 그래서 우리가 stop을 여기에 카테고리에 넣는 이유는 stop 뒤에 동명사가 올 때와 to부정사가 올 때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remember, forget, try와 함께 외워두시면 좋겠지만 사실 카테고리는 조금 다른 면이 있어요. 우선은 우리가 앞에서 remember, forget, try를 공부했던 거랑 똑같이 익숙하게 익혀보도록 하죠. stop 뒤에 동명사가 오는 경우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이미 내가 뭔가를 하고 있다가 그것을 멈추는 거죠. 그래서 I stopped looking for it. Look for라는 동사, 뭐뭐를 찾다라는 동사죠. 나는 그것을 찾던 것을 멈췄다. 이미 하고 있다가 그 동작을 멈춘 게 되는 겁니다. 분석은 나는 멈췄어. 그걸 찾던 것을. 안에서 어떻게 할까요? 그것을 look for, 찾다. 그런데 stop to를 봅시다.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어? 우리가 위해서는 어디서 본 적이 있는데? 일단 문장 I stop to look for it. 나는 그것을 찾기 위해 멈췄다. 여러분, 우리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는 경우 이때 to 부정사는 명사입니까? 형용사입니까? 부사입니까? 부사적인 용법에서 목적에 해당되는 게 해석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났었죠. 즉 이때 to 부정사는 목적으로 쓰일 수가 없는 부사입니다. 괄호로 묶어준다면 이때 I stopped는 내가 뭘 멈춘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멈춘 거예요. 일형식 동사입니다. 그리고 to look for it, 찾기 위해서, 여기는 부사인데 그 부사적 용법 안에서 목적으로 쓰인 거고 그것을 look for, 찾다, 내부 분석은 할 수 있죠. 동사 출신이니까. 우선 여러분이 하면 좋을 것, stop 동명사, stop to 해석 어떻게 되는지. 그런 다음에 분석할 때는 동명사일 때 이 동명사가 stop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stop이 3형식이고 stop to일 때는 to 부정사가 부사적 용법이기 때문에 묶어주고 stop은 1형식 동사, 즉 위에 있는 stop하고 아래에 있는 stop은 형식이 다른, 좀 다른 친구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위에 나와 있는 remember, forget, try는 전부 다 뒤에 to가 오든 by가 오든 뭐뭐를 를이라고 해석이 되고 있기 때문에 3형식으로 분석해 주고요. buying이든 to buy든 다 목적으로 해주고 그 안에서 buy headphone 하면 헤드폰을 사다, 내부 분석 한 번 더 3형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동명사를 활용한 관용 표현을 배워볼 텐데요. 주어가 I라고 공통으로 나와 있을 때 go shopping 이렇게 뒤에 있는 shopping이라는 동명사, 명사니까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이라고 되겠고 그것을 이용해서 어떤 동사들이 결합을 할 수가 있는지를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첫 번째로 I go shopping. 나는 쇼핑하러 가다. I look forward to shopping. 나는 쇼핑을 고대하다. 고대한다라는 것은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거죠. I'm busy shopping. 나는 쇼핑하느라 바빠. I feel like shopping. 난 쇼핑하고 싶어. I have difficulty 또는 I have trouble shopping. 나는 쇼핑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 그 다음에는 주어 없이 청유문, 권유문이라고 합니다. 뭐뭐 하는 게 어떨까? 상대방한테 권유하는 거죠. So what about 또는 how about shopping 이런 구문이 되겠습니다. 관용 표현이라고 하는 것들은 동사와 뒤에 나오는 동명사가 같이 세트를 이뤄서 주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함께 외워주면 좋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 문장들이 나왔을 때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쌤이랑 하나씩 같이 해보도록 합니다. 나는 주어죠. Go shopping 어떻게 분석할까요? 이거 3형식으로 할까요? 1형식으로 할까요? 쇼핑을 가지고 go라는 동사는 뭐뭐를 가지고 뭔가를 하는 것은 아니죠. 목적어를 가질 수가 없는 가다라는 동사는 1형식이기 때문에 go shopping을 하나로 묶어서 1형식으로 표시해 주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에 쇼핑 안에서는 shop, 쇼핑하다 라는 동사 출신이니까 한 번 더 1형식으로 분석할 수 있겠죠. 다시 go shopping은 묶어서 1형식. 그리고 뭐뭐를 고대하다. 여기서는 to shopping 전명구로 묶어주고 look forward 기대하다 1형식으로 분석. 앞에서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I am busy shopping. 여기서는 I am busy는 분석할 수 있죠. 이 형식의 주격보어. 쇼핑은 쇼핑하면서 이렇게 분사구문처럼 묶어줍니다. 분사구문이 뭔지는 우리가 다음에 조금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즉 I am busy shopping 할 땐 이 형식의 주격보어하고 쇼핑을 이렇게 따로 묶어줍니다. I feel like shopping. 이거 어떻게 할까요? 쇼핑을 하고 싶다. Feel like를 뭐뭐를 하고 싶다. want처럼 like처럼 삼형식으로 분석하고 쇼핑은 괄호 없이 목적어로 처리하면 되겠죠? 그리고 I have difficulty는 여기서 이미 삼형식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쇼핑을 묶어주고요. How about shopping은 about 전치사와 쇼핑이라는 명사가 붙을 수는 있지만 와 앞에 있는 how what이 무엇, 어떻게 라는 의문사로 쓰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고 쇼핑만 내부 분석만 이렇게 1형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동명사를 사용한 관용 표현과 분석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동명사, to부정사와 잘 결합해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